예, 오늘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 수종병 앓는 사람을 고치시다라는 제목이 잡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안식일에 수종병 앓는 환자를 고치신 예수님 이야기와 혼인잔치 비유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말씀 봅니다. 어느 안식일에 예수께서 바리새파 사람의 지도자들 가운데 어떤 사람의 집에 음식을 잡수시러 들어가셨는데 사람들이 예수를 지켜보고 있었다. 아, 바리새파 사람들이 가끔, 아, 이 친예수파라고 할 수 있겠죠. 예, 그런 사람들이 음식을 대접하려고 아마 초대를 받으셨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앞에 수종병 환자, 아, 밑에 바이블 클립을 보면은, 아, 복부에 물이 차서 신장, 심장, 간장 등을 압박하고 몸이 붓는 병, 예, 그런 환자가 한 사람 있었는데 예수께서 율법 교사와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예, 물으셨습니다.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옳으냐 옳지 않으냐. 아, 그들이 잠잠하였다. 아, 예수께서 그 병자를 손을, 손으로 잡아서 고쳐주시고 돌려보내신 다음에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가운데서 누가 아들이나 소나 우물에 빠짐, 소가 우물에 빠지면 안식일에라도 당장 끌어내지 않겠느냐. 그들은 이 말씀에 대답할 수 없었다. 어, 병자를 손으로 잡아 고쳐주시고 돌려보낸 다음에 분명히 첫 구절은 어느 안식일에라는 제목이, 아, 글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게 율법이 아니다라는 것, 예, 율법을 어기는 것이다라는 것을 모든 사람이 다 압니다. 근데 병자를, 아, 고쳐주는 것이, 아, 내면 속에서는 바리새인들이 이게 법적으로 이게 문제가 있는데 안식일법에는 이게 아닌데라는 생각을 가진 거예요. 어, 규칙은 되게 중요하죠. 우리가 삶의 규칙을 지켜야 돼. 교통법규, 삶의 질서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생명입니다. 생명. 예. 생명이고 사랑이고 그 생명을 위한 어떤 일들을 계속해서 보듬을 수 있는 그런 게, 그것을 위해서 질서가 존재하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질서를 정해두고 질서에 맞추는 것을 생명이라고 착각할 때가 있어요. 자, 율법이 나쁜 게 아니에요. 질서인 거죠. 영적 질서이고 관계적, 공동체적 질서인데, 자, 이 질서에 예, 천착해서 예수님을 비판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아이가 물에 빠졌을 때 엄마나 아빠나 가족들은 그냥 뛰어듭니다. 예, 뛰어들어요. 거기 들어가면 안 돼. 뭐 수심 뭐 얼마 이런 거 안 봅니다. 그죠? 그러니까 그게 자비의 율법이에요. 자비의 율법. 그냥 당연하게 마음 안에 역, 이 역동성으로 일어나는 어떤 일들입니다. 여기서 또 소가 물에 빠지면이라는 표현을 써요. 이익이죠. 이익. 예. 그렇게 이익과 자비, 생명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규칙이란 이름으로 해서 아, 재단하면 안 돼요. 너무 그러면 안 돼요. 그런데 규칙이 없어도 무질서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적절하게 볼 줄 아는 진짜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 이 앞부분에 보면은 이런 말이, 우리가 앞 본문에서는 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라고 말씀하고 그 은혜의 때가 있다라고 말해요. 은혜의 때, 긴급성에 대한 얘기를 해요. 에, 좁은 문이 공간이 아니라 그 시간대 열리는 타이밍이 있다. 그 타이밍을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오셨을 때 은혜의 때를 놓치지 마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은혜 받을 만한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절기를 지키는 것도 그런 의미예요. 어, 봄의 절기가 있고 가을의 절기가 있어요. 그 절기에 맞추어서 영적인 의미, 성경적 의미가 이야기가 있어요. 그 이야기 때를 놓치면 어, 적게 뭐 부활절에 대한 특별한 이 마음에 새기는 게 이 하나님의 은혜의 깊이를 만드는 거다 그러면은 그 절기 안에 같이 행하면서 그 마음들을 더 깊이 새기는 것이죠. 그게 은혜의 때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 중심적으로 생각할 때 아, 너희들 그 때들이 있다. 각자의 때들. 공부할 때를 놓쳐서 만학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예. 그게 처음에는 때에 대한 긴급성에 대한 얘기고, 요쪽, 이쪽 본문에서는 그 좁은 문이 또한 겸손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풀어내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 칠 절부터 십사 절에 보면은 좁은 문, 곧 겸손으로 들어가라 라고 말씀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초청받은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의 또다시 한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의 주제가 사실 이 주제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칠 절, 예수께서는 초청을 받은 사람들이 윗자리를 골라 잡은 것을, 잡는 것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를 하나 말씀하셨다. 아마 유대 공동체나 우리 한국 문화가 상당히 흡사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어른이 이 위에 이렇게 앉아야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서양 미국이나 이런 데 가보면은 조금 다른데 확실히 달라요. 그런 거에 연연하지 않는데, 아, 우리 동양이나 이 중동 땅에 이거는 좀 그런 게 굉장히 인습이 돼 있어요. 근데 저기 앉을 사람, 귀한 자리에 앉을 사람, 이게 있어요. 때로는 <clears throat> 자기 자신이 그런 스타일이 아니어도 그런 대상의 사람들, 어르신 세계를 어, 섬기게 되면은 그걸 배려하지 않으면 이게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이런 중동 문화를 이해하고 이 본문 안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 말씀. 네가 누구에게 혼인잔치에 초대를 받거든 높은 자리에 앉지 말아라. 혹시 손님 가운데서 너보다 더 귀한 사람이 초대를 받았을 경우와 너와 그를 초대한 사람이 와서 너더러 이분에게 자리를 내드리시오 하고 말할지 모른다. 그러면 너는 부끄러워하며 가장 낮은 자리로 내려앉게 될 것이다. 네. 우리가 왜 중간, 중간 자리에 있길 원하고 유명한 사람들과 함께 있기를 원하고 그 사람들과 아는 것을 포스트하고 막 페이스북 보면 얼마나 그런 게 많습니까? 아, 귀한 자리에 앉았고 귀한 사람과 중한 자리에 앉고 사진을 찍으려고 해서 센터에 욕심이 있다 뭐 이런 그런 <laughs> 그런 그런 게 다 스토리예요. 예, 다 스토리예요. 예, 왜 다 마음속에 그런 게 있어요. 후광 효과를 노리기도 하고 유명한 사람, 권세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과 함께 있는 것들을 드러내는 거예요. 사실 그런 욕심들 아니겠어요? 자, 근데 너희들은 어떻게 해라? 해라? 혼잔치 자리에 갔으면 그냥 낮은 자리에 있어라 라고 말해요. 이게 이 말씀을 들은 다음부터 사람들은 어떤 일을 하냐면은 또 낮은 자리에 앉는 게 높게 보이려는 어떤 의도가 된다는 걸 또 알아차린 마음도 있어요. 이게 그런 뜻이 아니에요. 실은 잘 보세요. 위치의 문제 아니에요. 마음의 태도의 문제예요. 예전에 장충체육관에서 발을 씻어주는 그런 걸 했는데 어르신들이 발을 우리가 씻어드리겠다 그러니까 막 화를 내는 거예요. <laughs> 니들이 왜 이걸 씻어? 우리가 씻어야지. 그래서 낮아지는 것도 경쟁한다니까요. 그런 문제 아니라는 거예요. 되게 웃긴 거예요, 사실은. 이거는 기본적으로 마음 안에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라. 예, 기본적으로 겸손한 마음, 하나님 앞에 가난한 마음을 갖고 있어라. 아, 여러분 혹시 파산해 본 적 있어요? 파산해 본 적 있어요? 그 마음은 정말 겸손했어요. 여러분 삶 안에 되게 어렵고 막 그런데 거기 와서 이런 거 신경 쓸 그 계제, 계제가 없어요, 그냥. 그러니까 그냥 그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도 고맙고 감사하고 초대한 것만 해도 고맙고 감사하고 이런 마음이에요, 실은. 예수님께서 원하는 마음이 뭐예요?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라고 말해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아의식이 너무 강해져서 나를 이런 마음이 들면은 그게 문제가 된다. 그게 문제가. 근데 우리는 그게 불쑥불쑥 나타나요. 처음에 어, 저는 목사가 되려고 신학교 간 사람이 아니었어요. 진짜로. 복음 전하려고 갔어요. 그러니까 누가 전도사라 부르면 굉장히 부담스럽죠. 아이, 전도사라 하지 말고 형제라 부르라고. 나는 예수전도단 출신이고 어, 우리 예수전도단의 목사님들도 다 형제라고 그러고 자매라 부른다고. 어떤 목사님이 디티에스를 가가지고 형제 자매 그러니까 열받아 하는 거예요. 음, 내가 목사이지. 그런 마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를 형제라 부르라고. 아, 근데요, 삼 학년 되고 전임 전도사 됐는데 어느 곳에 갔는데 형제님 그러고 전도사라고 안 부르면은 와이엠이 아닌 곳에서 그렇게 부르면은 가서 내가 한마디 해줘요. 나 전도사라고. 이렇게 사람 마음이 달라져요. 이렇게 사람 마음이. 그러니까 나란 의식 자체가 어, 대접받고 어떤 무언가에 건드림이 된다 그러면은 이게 이 마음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이런 마음들을. 이런 마음이 겸손하고 담백한 마음을 갖는다는 건 은혜입니다. 진짜 은혜예요. 굉장한 은혜예요. 그래서 신앙의 가장 중심에 많은 태도가 있지만 성경에서 최고의 태도가 뭐냐? 겸손입니다. 겸손하면 걸려 넘어질 게 한 개도 없어요. 한 개도 없어요. 섭섭한 마음 자체도 없어요. 그냥 하나님 앞에 모든 상황을 하나님 앞에서 해석하고 하나님 앞에서 또 주신 것들에서 감사로 받아들이고 환경 전체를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생기는 거예요. 예. 그죠? 예. 또 어떤 사람은 자, 이렇게 해서 십 절부터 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초대를 받거든 가서 맨 끝자리에 앉아라. 예수님이 하신 얘기예요. 그리하면 아, 너를 청한 사람이 와서 너더러 친구여 윗자리로 올라 앉으시오 하고 말할 것이다. 그때 너는 너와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 영광을 받을 것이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면 낮아질 것이요 자기를 낮추면 높아질 것이다. 여러분, 이 자기 낮춤이란 거는 자기 비움이지 나보다는, 나 의식보다는 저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의식이 강해지는 자기 비움이지 자기 비하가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이걸 잘못 이해해서 자기 비하로 가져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에이, 나는 쓸모없어. 에이, 나는 자격 없어. 아니요, 진짜 겸손한 사람들은 높이면 높은 자리에, 높고 낮음을 따지지 않고 그냥 그 자리에 있을 수 있는 사람이에요. 낮춰도 별 불편이 없어요. 그냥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높아도 아무 생각이 없어요. <laughs> 할렐루야. 예. 그런 거죠. 그런 거. 아, 주님이 이렇게 인도하셨나 보다. 감사합니다 하는 그런 마음들에 여러분 이런 담백한 마음을 가지길 축복합니다. 근데 이게 머리로 아는 것과 삶으로 살아가는 건 달라요. 우리가 조금씩 자기가 이게 충만한 주의 은혜가 사라지면은 외부로부터 자존감, 외부로부터 인정의식, 외부로부터 뭔가를 받, 받지 못하면은 굉장히 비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 홀로 있지 못하는 사람은, 홀로 있는 사람은 외로움을 느끼지 못한다. 홀로 있을 수 있는 사람들은. 홀로 있지 못하는 마음이 뭡니까? 내적으로 충만하지 못해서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것들을 계속해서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러다 보면은 외형이나 사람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크게 문제가 안 돼요. 내면이 충만하지 못하면 이게 난 여기 이렇게 돼야 돼. 그 스스로를 낮추는 마음이 돼버리는 거야. 예. 사실 그게 스스로가 낮아진 마음이 되는 거죠. 얼마나 이게 우리 마음을 탁탁 걸려 넘어지게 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예, 이 마음들, 여러분들 마음들 있을 거요. 내가 왜 이런 마음 먹지? 이렇게 가만 생각해보면, 아, 내가 이런 마음으로 대하고 있구나. 담백한 마음으로. 한 번은 어떤 모임에 이렇게 갔는데 내가 목사인데도 불구하고 어, 막 이렇게 마음대로 막 해버리는 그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그래도 목사가 이렇게 해야 되지라는 일반적 그런 게 있는데, 그럴 때 이제 마음속에 쏙 오는 거예요. 하루 이틀 삼 일 묵상을 하는 도중에 그렇지, 그럴 수 있지. 틀거리가 교회도 아닌데 그럴 수 있지. 당연하지. 마음이 녹아지는 거예요. 네. 자, 네, 겸손은 평생을 통해서 배워야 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마음을 받으라라고 빌립보에서는 얘기를 해요. 근데 이거는 자기 비하가 아니라 자기 비움이라 그래. 비움. 그래서 주님이 높은 자리에 계셨지만 사람이 되셨고, 사람이 되실 뿐만이 아니라 섬기는 자가 됐고, 섬기는 자 정도가 아니라 죄인의 모습으로 우리를 위해 죽어주셨어요. 어떠한 마음 안에 불평이나 자기 구김이 없어요. 그냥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 일을 한 거예요. 그냥 정체성에 타격이 없으세요. 하나님의 아들로 그냥 그렇게 하신 거예요. 이게 자기 비움이라 그래. 비원에서 그리스도의 뜻이 온전히 드러나게 하는 것. 우리가 그런 평생에 예수님의 마음을 붙들고 살아가는 겸손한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의 초대. 그 다음에 십이 절부터 십칠 절 마지막 본, 십사 절 마지막 본문의 말씀을 잠시 보겠습니다. 예수께서는 자기를 초대한 사람에게도 말씀하셨다. 내가 점심이나 만찬을 베풀 때 내 친구나 내 형제나 내 친척이나 부요한 이웃 사람들을 부르지 말라. 그렇게 하면 그들도 너를 도로 초대하여 네게 되갚아 네 은공이 없어질 것이다. 잔치를 베풀 때에 가난한 사람들과 지체에 장애가 있는 사람들과 다리 저는 사람들과 눈먼 사람을 불러라. 그리하면 내가 복, 에, 내가 복될 것이다. 그들이 내게 갚을 수 없기 때문이다. 의인들이 부활 때 하나님께서 내게 갚아 주실 것이다.
어, 하나님이 안 계시면 이런 사람은 바보죠. 어, 계산하지 못하는 사람처럼 보여요. 계산하지 못한 사람들, 하나님 예수님의 의견은 진짜 제대로 계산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저는 진짜 계산을 제대로 하고 싶어요. 천국 가서 계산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뭐냐? 돌려받을 수 없는 섬김을 하라는 거예요. 줬는데 못 받아, 이 바보. <laughs> 한 배를 투자하면 두 배를 받는 게 사람 인생 아니겠어요? Give and take. 줘도, 그죠? 너는 내 친구라 할 때가 뭐예요? 줬는데 줄 줄 아는, 받을 줄 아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진짜 친구 아닌가? 친구 아이가? 이러면서 계산하잖아요. 예, 그래도 친구니까 하나 받으면 하나 줄 줄 아는, 아, 이게 괜찮은 친구다라고 말해요. 주님이 아니다. 돌려줄 수 없는 사람들을 너의 친구 혹은 너의 대접할 대상으로 잔치 자리에 누구 초대합니까? 친구 초대하잖아요. 그죠? 예, 초대하는 거예요. 돌려받을 수 없는 사람들을. 그런데 그게 너의 은공이 될 거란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계산하는 게 될 거란 거예요. 여러분, 천국에서만 그러지 않아요. 천국에서만 그러지 않아요. 확실하게 이 생에서도 이 삶에서도 하나님이 이 원리를 적용하고 계세요. 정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그 마음을 아셔서 은공이라는 표현이 있죠. 우리 그 하형록 우리 목사님 각 이제 요주에 계속 얘기하잖아요. favor란 단어를 쓸 때 바로 그걸 사용을 해요. 하나님이 너 참, 너 나를 섬겼다라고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게 favor가 임하는 거예요. 천국에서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산법이 다른 게 있어요. 받을 수 없는 사람들에게 줘라. 너의 것을 주어서, 너의 것을 주어서 저들을 살리는 일에 받을 수 없는, 없는 존재들에게 주어라. 사실 선교 대상들도 보면 그렇잖아요. 우리의 삶을 보면은 과거에 조선에 왔던 우리 선교사를 생각해요. 뭘 받으러 온 게 아니잖아요. 주러 왔잖아요. 예수님이 주러 왔어요. 받을 수도 없는 사람들 향해서 주러 왔어요. 그 관점에서 예수님 보십시오. 그 누구도 돌려봐 줄 수 있는 능력인 사람이 거의 없어요. 주님이 만났던 사람들은. 그 사람들 대상으로 주님이 그저 줄 뿐이에요. 줄 뿐이에요. 아, 그래서 줄 줄 아는 그리스도인 돼야 돼요. 계산 없이 줄 줄 아는. 이게 하나님 앞에서 계산하는 사람들이에요. 계산 없이 주는 것. 너무 계산을 많이 해가지고 이 은혜와 favor를 모르는 인생이 되면은 아주 낮은 인생. 계산은 잘하는데 이런 방식을 몰라요. 이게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가 막히게 일하시는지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파도를 탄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십사 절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하면 내가 복될 것이다. 그들이 내게 갚을 수 없기 때문이다. 의인들이 부활할 때 하나님께서 내게 갚아 주실 것이다.
주님이 갚을 것을 기대하십시오. 예, 기쁨을 참고 십자가를 견뎌내고 죽음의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 어떤 일을 주님이 예비하신지 알기 때문에 그걸 계산한 거예요. 주님이 십자가 지는 게 바보여서 그런 게 아니라, 그죠? 진짜 계산할 줄 알아서 그래요. 그 길을 걸어갈 때 허무하게 끝나지 않고 하나님께서 보상하는 진짜 계산이 있다는 것을 믿을 때 얼마나 이게 기쁨이 되겠어요. 그죠? 누군가를 돕고 섬길 때도 그래요. 자꾸 이거 해주면 뭘 해주겠지, 이걸 해주면 날 또 인정하겠지. 그거는 너무 낮은 차원이에요. 높은 차원에. 하나님 보시죠? 아무도 모를 때, 아무도 안 볼 때 하나님 보시도록 어떤 일을 하는 것들, 이게 진짜 주님 앞에 선 신앙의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주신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십시다. 주님, 우리에게 우리가 정말 보답할 수 없, 해드릴 수 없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하나님, 그것으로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은혜의 삶을 오늘도 살게 해주시고 그 은혜의 마음들을 주시고 주님의 길을 성령을 통하여 은총을 통하여 걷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주님의 마음으로 걷게 하시고 살게 해주셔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또 기도 시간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주님의 깊은 교제 안에 하나님 초대해 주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개인적으로 가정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이 시대를 위하여 기도하는 시간, 주님, 주님의 그 놀라운 그 사랑과 소망을 다시 한번 품고 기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